이렇게 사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는 다 답을 알아. 은행이, 오프라인 은행이 사라질 거야. 대형마트가 창고형 할인마트로 가지 않으면 문화공간? 이것도 좀 애매해. 문화도 뭐 먹고 마시고 쇼핑하는 건데 거기다 다 그렇게 꾸밀까? 그렇다고 창고형 할인마트로 다 바꿀 수 있을까? 아니면 어, 창고형 할인마트가 아니라 그냥 창고가 될 가능성도 제일 크지. 물건이 주변에 쌓여 있어야 되니. 왜냐면 누르는 순간 올 거 아니야, 배송이. 그러니까 쌓아놓을 곳이 필요해. 이게 가장 그럴듯해 보여. 요건 당, 요건 답이야. 그러니까 그러면 은행, 은행주는 좋겠네. 살아남는 은행들은 인건비가 빠지잖아, 참. 그 수많은 사람들, 연봉도 센 사람들이 다 정리해고가 되면, 물론 변신을 성공했을 때 얘기네. 그리고 더딜 거라는 거지. 그 정리해고도 한 번에 자를 순 없는 거 아니야. 그리고 시끄럽겠지, 사회적으로. 은행권에 대거 정리해고의 바람이 불 때, 그때 들어가야 되겠네, 은행주는. 자, 그 다음에 자동차라. 그냥 손 놓고 자동으로 가는 차가 뭘, 뭘 나를 거냐, 뭘 할 거냐 이거야. 마치 만들어내면 모든 사람이 그냥 타고 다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핵심은 어디로 가느냐 이거야. 어디로. 뭘 보러 가느냐. 바다를 보러 가? 연극을 보러 가? 이게 제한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알잖아. 교통수단이 편해지면 뭐하냐고. 사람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를 고민할 텐데. 이제는 물질이, 과학이 편해지는 만큼 사람들이 거기에 대한 기대감을 안 해. 그냥 당연하다고 받아들이고 어련히 그냥 이게 이제는 따라잡으려고 하지 않지. 그냥 더 편하게 어, 저러면 안 될까 하면 그런 것들이 일어나길 기대하기 때문에. 왜냐면 처음 피씨를 배우고 배우려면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알아야 될 게 많았지. 키보드도 쳐야 되고.
근데 이런 관문을 다 없애버리고 있는 거야, 기술이. 그리고 사람들은 그걸 싫어해. 뭔가를 익혀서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는다고. 그만한 또 기술력이 됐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쩌면 모든 기술의 궁극은 그냥 편한 거네. 그냥 편한 거. 그냥 거기 있으면 거기 있는 거고, 가고 싶으면 가는 거고, 물건을 사면 바로 오고, 바로 온다? 오지 않고 바로 그냥 만들어줘도 되는 거지. 아마 그쪽으로 가겠지. 온다. 오는 것도 시간이 걸리니까 비용도 많이 들고 갖다 놔야 되고 보관해야 되고 바로 만든다. 편지가 종이로 주고받던 시대, 이메일로 주고받았어. 글. 그러니까 여기서 핵심은 편지 핵심은 편지지가 아니라 글을 보내는 게 목적이었어. 그러니까 종이에다 적은 거야, 그걸. 근데 전자에다 담아가지고 이메일을 쐈다는 거지, 이제. 그러면 글을, 그러니까 메시지를 보내는 게 글이어만 하느냐, 아니지. 눈치껏 안다 라는 것처럼 봐서 알 수도 있는 거고, 우리가 얘기하는 코드가 맞는다. 뇌파 연구, 그렇지. 파동으로도 느낌으로 전달이 되게, 되겠네. 글이 아니라. 어차피 메시지는 사실을 전달하는 게 중요하다기보다 그런 거라는 감정의 공유가 더 핵심이잖아. 어쩌면 앞으로 더 결정과 판단이 주된 게 될 테니. 오엑스지. 그러면 장문의 글이 갈 필요도 없는 거야. 근데 이렇게 편한 세상, 아, 그럼 집도 뭐 구조가 시멘트로 이렇게 될 게 아니네. 작은 모형의 집을 바꾸면, 작은 모형의 집의 구조를 바꾸면 집도 탄력적으로 바뀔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찍어 만들어서 정형화된 틀, 전기차가 지금 그렇게 나왔다고 하는데 편하지. 정해진 폼에 이것저것 붙이면 규격화, 표준화가 되니까 편하긴 한데 사람들이 그거 식상해할 거 아니야. 차별 차이가 없으니까. 당장의 확산에 있어서는 그게 성공을 거두겠지. 세계적으로 전기차 수요가 석유차를 다 대체한다고 하면 찍어내는 게 답이겠네. 일단. 근데 다 찍어냈어. 너도 나도 다 똑같은 폼이야. 그 디자인만 달라. 디자인이 좀 다르겠지. 달라야 되겠지. 성능은 계속 올라갈 거고. 아, 그러니까 차체에 대한 뼈대만. 근데 차체에 대한 뼈대가 정해지는 순간 형태는 정해져 있는 거야. 그럼 이 형태를 바꾸려면 이 폼이 여러 개여야 되는 거지. 그 안에 한계를 두는 거지. 근데 너무 또 많은 폼을 만든다는 자체 폼을 건든다.
나 뭐래, 자꾸. 아우.
근데 이것도 효율성의 문제잖아.
뭐 얘기했는데 나 하나도 못 들었는데.
폼, 폼. 그러니까 폼을, 폼을 정한다. 이게 플랫폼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이 형태를
뭐 얘기하는데? 누구한테 얘기하는데?
가져간다, 가져간다.
아.
다 흐트러 버릴 수 있다. 그러면 홀로그램, 매트릭스, 개념상 그게 구현이 되는 상황? 아니면 아예 가상현실로 빠져드는 상황? 사람이 현실, 현실에서 먹고 자고 싸고 일하고 이게 자기의 생각 범주든 삶의 틀이든 일상 안에 갇혀 있으니까, 정해져 있으니까 뭔가를 더 할 수가 없어. 상상을 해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근데 만약에 가상현, 가상현실, 가상세계에 똑같이 만들어 놓고 상상과 어떤 한계를 뛰어넘는다면 생각으로, 생각의 힘으로 꿈꾸듯이 일어난다면 그렇게 살려고도 하지 않을까? 현실은 쳇바퀴 돌듯이 아홉 시, 여섯 시. 그럼 결국 매트릭스 세상인데. <clears throat> 그리고 생각의 한계가 결국은 지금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한계처럼 또 그 안에서도 나뉘겠네. 계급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방식이 다를 뿐이지 결국은 행하는 행위나 살아갈 때 어떤 형성된 사회는 마찬가지다. 가상현실에서 상상한 대로 사는 거랑 현실에서 주어진 한계 속에서 사는 거랑 어떤 잣대로 보느냐의 차이지. 상상한 대로 다 하는 게 행복한 거냐 이거야. 뭐를 정말 바라야 되느냐라는 거지. 뭐를 지향할 거냐라는 거고. 그냥 어차피 백 세든 이백 세든 다시 이 개념이 이런 어떤 모아진 과거를 기억 못하지만 아무튼 이게 면면이 이어졌다는 가정하에 이 기억들이 기록이 되고 차곡차곡 쌓여 있다면 실현하는 게 맞는 건지 만들어진 세상을 바라보고 겪고 교류? 공감? 나눔? 근데 여기서 또 타고나길 말을 많이 주고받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오히려 사, 지금까지의 삶이 성취감을 느끼면서 일 중심으로 살았잖아.
성취감이 아닌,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지향하는 전기차의 플랫폼, 가상현실 구현, 이런 성취감이 아닌 백 세든 이백 세든 그 반대에 있는 교류, 공감, 나눔, 이런 걸 가져간다면, 가져가려고 한다면 그런 생각이, 그런 판단, 그런 선택을 한다면 지금 이 순간도 선택을 해야지. 내 옆에는 곽서희, 나는 김성호. 대충은 알겠는데 이게 또 살아가려면 수단, 그러니까 마음이 충만하면 뭐하냐고. 밥은 먹어야 되고 일상이 있는데 뭐 그럴듯한 전기차 플랫폼이나 가상현실 구현이 아니더라도 뭔가는 하는 거고 그 안에서 일어나는 거고 가진 능력을 나누고 줄 때도 기쁘고 가르칠 때도 기쁘고, 근데 또 그게 전부가 되면 안 되겠지. 그런 어떤 감정을, 그걸 행복감이라고 해야 되나? 추구한다. 그러니까 과거에 정말 설탕, 설탕물을 타먹었던 적이 있는데 대접에 추억 떠올렸을 때 아련함, 지금은 좀 나아졌어. 그런 만족감? 만족? 만족이라기보다 나아가고 있다. 발전, 성장, 성숙 하는데 오는 그 감정. 그러니까 수단, 수단이 다를 필요는 없지만 수단이 차이는 있단 말이야. 비지로 접근하는 것과 전기차로 접근하는 차이가 있듯이 수단의 차이는 있어. 그 도구로 뭘 할 건지에 나아가는, 진행하는 순서는 거의 같더라도, 그러면 지금 내가 선택할 건 수단? 도구인가? 또 이조를 흘러버리면 성취감을 추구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맞물려 있는 거야. 성취감, 공감, 뭔가를 하면서 느껴야지, 느끼겠지. 이미 해왔던 기억을 가지고 공감한다. 쉽진 않은 일이지. 리얼 라이프. 지금 느끼고 지금 체감하고 지금 생, 지금 느끼는 이 감정을 공유, 공감하는 게 필요한 거지. 과거에 있었던 일을 하나 둘 짚어보면서 나눈다. 뭐 그런 면도 필요하지. 그런 면도 필요한데 당연히 있겠지. 근데 그게 주가 되기보다는 과거를 과거로 가는 순간 되갚는 거지. 그러면은 나아가지는 못하는 거야. 아, 감정이 깊고 성숙한다. 과거를 가지고 와서 성숙할 수 있다. 뭐 그것도 가능은 하네. 역사든 책이든 다 지난 과거 경험에 대한 나눔이니까 틀린 말은 아니지. 그러면 하고 싶다라는, 하고 싶은 거, 내가 잘하는 거, 이 사이에서 정해야 된다라는 거야. 정한다. 주어진다? 언제 이게 나타날 줄 아노? 아니면 이미 갖고 있다? 그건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네. 도구의 차이가 크지 않다면 지금 갖고 있는 걸로 시작해도 되는 거고, 도구의 차이가 크다면 감당할 만한 그릇, 그릇과 자본이 필요한 거고, 모험만큼 스릴이 있긴 하겠네. 아, 그러니까, 음, 참, 글, 글이, 글, 메시지, 글, 녹음, 유튜브 영상, 시각적, 청각적, 촉각적. 지금은 눈으로 보고, 눈으로 보고 공감하는 게 좀 크다면, 직접 체험을 한다? 바로 피부에 와닿는다? 이런 것 쪽으로도 옮겨갈 필요, 옮겨가겠지. 아이, 김치. 김치형이 끊었네. 오늘은 여기까지.
음.
오.